먼저 중앙에 계신 기자님들께 인사 편안하게 부탁드리고요. 왼쪽, 오른쪽, 중앙 편안하게 시선 나눠주시면 저희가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대각선 왼쪽뿐만이 아니라 맨 왼쪽에도 또 기자님들 대기하고 계시니까요. 편안하게 시선 옮겨주시고요. 어, 또 하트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네. 맨 왼쪽에도 한 번만 부탁드릴까요? 입으신 옷이 또 워낙 얇기 때문에 요쯤에서 촬영 마무리할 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촬영까지 하고 저희가 인터뷰만 잠시 진행할게요. 네. 잠시 신예은 씨 모시고 인터뷰 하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시상자로 청룡영화제 함께 하시게 됐습니다. 기분 어떠신지 궁금해요.
어, 제가 너무 와보고 싶었던 시상식이어가지고 매우 설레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들어오실 때 많은 팬분들이 또 이름 연호해 주셨는데요. 떨리지는 않으신지 궁금해요.
어, 아니요. 생각보다 덜 긴장돼서 다행인 것 같고 오늘 많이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상자로 좋은 역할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